자, 사람들은 어떤 마인드로 여러분들을 대할 것인가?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리더십이에요. 사람을 대하는 태도. 어떤 사람들은 내가 그 사람들 앞에서 뭔가 치고 싶어. 그래서 다양한 방법으로 치고 싶어요. 오늘 여러분들이 코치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나한테 무슨 음성을 들려주셨는지, 또 하나님이 나한테 무엇을 고치라고 하는지, 그 다음에 하나님이 오늘 여기서 확정하고 갈 것이 무엇인지 아마 각 사람에게 말씀해 주셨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마인드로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을 만났을 때 정말 다양한 재능과 다양한 능력과 한 분 한 분이 소중하다고 그랬잖아. 아까 체람 우리 회장님께서 경륜을 가지고 사람을 만날 때 너무 아름답고 그래서 꽃보다 아름다운 한 분 한 분이야. 하나님이 정말 fearfully wonderfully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만드셨어. 근데 그 재능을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으려고 그래. 제가 이찬수 목사님 설교를 듣고 하루 많은 회개를 했어요. 당신이 교회 가서 아니면 당신이 어떤 모임에 가서 조금이라도 옆에 사람보다 속으로, 아무도 몰라, 속으로 우월감을 가졌다면 당신은 아직 크리스찬이 아닙니다. 당신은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저 이찬수 목사님 그 얘기 듣고 내가 그날 많이 회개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택한 사람도 끊임없이 만들어놔서 자기를 홍보한단 말이죠. 그건 예수님이 원하는 리더십이 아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가치를 높여주기 위해서, 공헌하기 위해서 역량을 키우는 거야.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잖아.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주셨다. 그랬더니 모든 인류의 오고는 2000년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왕의 왕, 구주, 우리의 구세주로 인정했다. 이 얘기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두 가지, 멀티플라이어라고 하는 사람들은 사람을 딱 대했을 때 이 사람들 한 분 한 분은 너무너무 똑똑해. 나보다 더 천재적인 능력을 한 사람이 다 가지고 있어. 각 사람이. 그래서 스스로 다 해낼 거야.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능력을 확장시키고 어떻게 성장시켜서 우리가 더 멋진 일을 해낼까? 아버지가 맡겨주신 일을 해낼까? 이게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멀티플라이어의 태도라는 거예요. 그 멀티플라이어 리더십의 태도라는 거예요. 어떤 마음들. 근데 되게 많은 사람들은 아니야. 쟤보다 조금 더 높아지고 키를 이렇게 높이고 또 좀 쟤보다 좀 더 똑똑해 보이시고 또 특출해 보이시고 더 아름답게 보이시고 더 좀 미모를 좀 튀어나오고 싶고 이런 거 있잖아요. 왜? 그럴 때는 자기가 남보다 조금이라도 여기 0.000 이래도 우리 이찬수 목사님에 의하면 그 사람은 아직 예수님을 정확히 알지 못한다. 이렇게 예수님 이찬수 목사님 설교하셔서 제가 그날 정말 많이 회개했습니다. 교회 가서 내가 성가대 할 때 옆에 있는 사람보다 더 잘한다고 생각한 거 막 회개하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키가 쟤보다 좀 크다는 것들만 또 회개하고 많이 얼마나 회개했는지 몰라요. 교회에서 제가 그런 모습 많이 보였거든요. 사실 그렇잖아요. 나 정말 많이 진짜 수십 가지 추악하고 더러운 죄를 그날 회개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재능을 어떻게 관리하는가. 재능 자석이라. 어떤 사람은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어. 근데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 나타나면 별로 피해. 갈 수 없어. 근데 그 사람은 굉장히 탁월하고 능력 있고 재능이 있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네, 그 사람은 솔로야. 항상 외로워. 근데 어떤 사람은 재능 자석이야.
근데 왜냐하면 최고의 생각을 요구하고 열정적으로 이 사람하고 좀 친해보고 싶어서 자꾸 이렇게 있는 사람 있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최대한 끌어내서 여기에 기여할 수 있게 도와주는 이거예요. 재능을 어떻게 관리하는 태도를 가졌나. 이게 정말 훌륭한 리더십이라는 거예요. 근데 아니요. 이 사람들 재능을 좀 어떻게 하면 diminish 시키고 자기가 좀 튀고 싶어. 그럼 아직 리더십이 안 됐다. 뭐냐면 재능 자석이라고 하는 건 마이더스의 손이에요. 마이더스. 이 사람한테만 가면 내가 좀 더 인정을 받고 칭찬을 받아서 할만하다 이렇게 느끼는 사람 있잖아요. 근데 그 사람 옆에만 가면 내가 초라해진다든가 뭐, 아, 그 사람 너무너무 다 하는 게 너무 많은데 이렇게 너무 뛰어났는데 근데 나는 하는 게 뭐지? 이래가지고 위축감이 든다. 그럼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거는 diminisher라는 거야. 나는 다른 사람을 이렇게 diminisher, 초라하게 만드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거야. 재능에 대한 것들. 여러분 내 재능을 너무 과시하려고 하면 그건 diminisher인 거예요. 근데 다른 사람의 재능을 끌어내려고 하면 그거는 뭐예요? 재능 자석이 되는 거예요. 멀티플라이어라는 거예요. 실수. 어떤 사람이 실수할 수 있어요. 우리 안에서. 실수 많이 해요. 사실 우리는 서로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실수에 대해서 고민하죠. 아, 저 사람 정말 실수하면. 저는 우리 선생님들한테 많이 실수했어요. 저 diminisher였어요. 뭐 잘못하면 야, 네가 아니 그러니까 1학년 수준을 가지고 6년 동안 초등학교 다녔다. 그러면 네가 6학년이 네가 패스된 건 아니다. 검정고시 내 중학교 갈 땐 검정고시를 패스해야만 네가 중학교 1학년이 되는 거야. 검정고시 패스 안 하면 아직 넌 6학년 수준도 안 되는 거야. 맨날 이런 선생님들한테 이런 얘기했고 diminish 역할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때로는 중에서 배에서 내릴 사람이 좀 있는데 막 이런 말도 제가 했어요. <laughs> 근데 요즘은 아니에요. 저 요즘은 아니에요. 제가 니네들 다 천재다 할 수 있어. 그래가지고 제가 그런 것들을 이 책 읽고 하나님 제가 정말 회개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실수에 대해서 원인을 탐구하고 그래서 그럼 피드백을 한 거죠. 피드백. 이게 CBMC에서 한 거예요. After Action Review를 한 거예요. 우리가 뭘 했어. 그럼 실수한 사람도 있고 지지를 못한 사람도 있고 잘하는 A 플러스도 있고 C도 있고 B 플러스도 있어요. 그럼 평균을 한번 내보자. B 플러스가 너무 많은데 저 사람이 C를 받으면 우린 겨우 B 플러스 정도밖에 안 돼. 그럼 우리가 이 C를 받은 사람을 어떻게 높여줄까? 문제 해결을 해보자. 그래서 우리가 After Action Review라고 하는 거죠. 정말 해서 잘된 성공한 건 꼭 해야 할 거. 하다 보니까 원인과 차이가 있는데 그럼 하지 말아야 할 걸 찾아낸 거예요. 정말 꼭 해야 할 것에 집중하는. 우리는 보통 실수한 갖다가 찌다 에너지를 소비해. 절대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실수한 거는 패스. 절대 이건 하지 말고 빼놓고 잘한 거에 집중해서 더 잘하게 하자. 이랬더니 그다음부터는 사람들한테 해방자가 되는 거예요. 해방. 얘는 왜냐면 실수한 사람은 그것만 맨날 생각나거든요. 여러분들이 사회 보면서 여기서 실수하잖아요. 뭐 말 실수를 하다든가 뭐 이러면 그것만 밤새도록 생각납니다. 집에 가서. 근데 그게 아니라 그래서 유머 센스 있게 웃어주면서 더 잘할 수 있어. 괜찮아. 뭐 우리 사람들은 완벽하지 못해. 나도 실수하는데 뭐 이런 거 말해주면 해방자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편안하게 해방시켜주는 게. 그런데 실수를 했기 때문에 안 되고 폭풍 노릇한 굉장히 많았는데 요즘 많이 회개했습니다. 그다음에 어떻게 방향을 정하는가. 우리가 이제 우리 조직이에요. 조직에서 리더십이야. 우리는 이제 끊임없이 토론도 하고 방향을 정하는데 이런 거죠. 리더십은 어쩔 수 없어요. 할 수밖에 없어요. 리더를 세웠으면 하나님이 여러분한테 위임을 했으면 예수님 대리로 그 위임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돼요. 그럼 이래서 성과를 내야 돼.